본 영상은 15세 미만 시청자분들이 시청하시기에 부적절한 프로그램입니다. 15. 오늘 먹을 안주는 떡볶이. 오늘은 이렇게 소떡소떡 하려고 떡볶이를 가져왔습니다. 옆에는 제 친구고요.
왜?
빨리 내려오라 칼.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는 가끔씩 이걸로 만족할게.
오늘 이제 술도 친구 왔기 때문에 제가 원래 늘 한 병씩 먹는데 친구 와가지고 이렇게 소주도 약간 비교해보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무난한 거 먼저 먹을까? 이슬.
이슬 먼저 먹자. 그래.
잔은 소주잔이 없어가지고 요거 샷잔 좀 쓰도록 할게요.
발렌타인. <laughs> 요거 밑에 잡아야 된다.
아 진짜 요.
밑에 짝 다 잡고 위에만 살짝 담아봐. 소리가 아주. 아, 요 맛에.
아
달다. 달다.
역시 이슬. 아 이슬.
뭐 볼까?
무난해 무난해. 떡볶이 먼저 한번 보자. 떡볶이는 요거 케찹 떡볶이에요. 됐네 됐어.
간이 딱 맞다.
또 유튜버로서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된다. 아까 전에 이거 하는 거 까먹었어 이거. 유튜버로서 이런 거.
그럼 유튜브로서 요 앞에서 짠 해줘야 되잖아 또.
그렇지.
영롱한 짠.
짠.
계란 으깰 거가?
일단 먹다가.
근데 브로콜리는 왜 넣었어?
브로콜리 다이어트 되라고.
꼭 여기다가 소주 한 병 칼로리 꼭 적어보네. 알았지? 이거 치즈 햄인가?
그게 무슨 햄이냐면은 그게 고구마 햄이야.
무슨 햄이야?
아 근데 이제 내가 원래 햄을 넣을 계획이 없었어. 햄을 안 샀거든. 근데 또 햄 넣으면 맛있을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고구마 햄 넣었어. 그리고 이제 고구마 빠지고 이렇게 고구마가 빠져가지고 빵꾸 났는데
떡볶이 맛있다 야.
잘 됐네.
그리고 구운 납작만두. 요거는 요거 딱 얹지가 딱 얹어가.
딱 얹어가. 와.
그다음에 토핑 양배추 요래 딱 해가지고 요렇게 싹 사무야 돼.
토핑 양배추.
이렇게. 안 사지노. 아, 오늘 좀 빳빳하네. 이렇게 딱 사무면 굉장히 딱 싸무면, 아, 잘 안 들어간다.
대강 뭐 대강 뭐. 괜찮네 괜찮네.
사무야 돼.
나도 한번 시도해볼게요.
떡볶이 하나 얹고 양배추 하나 싹 얹어.
여기에다가 떡볶이 하나 딱 얹고 양배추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이렇게.
싹 얹어. 아니면 고추 하나 살짝 얹으라. 요거 매콤.
아 고추 하나 이렇게.
얹어가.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이렇게 느낌. 아, 진짜 맛있겠다.
딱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깔끔하게.
기가 막히지. 바로 바로 소주 한 잔 들어가는 거야. 맛있지?
괜찮네.
타라라라라라.
아, 근데 샷잔 진짜 별로 안 들어간다.
크, 영롱해. 딱 부담스럽지 않게 먹을 만한 양? 딱 그런 느낌? 샷잔에 먹으면?
맞아 맞아.
근데 보통 저렇게 양주를 먹으니까.
이게 일반 소주잔은 약간 그 한 모금 가득 차는 느낌인데 얘는 좀 한 모금 덜 차.
맞다 맞다. 얘는 조금 좀 덜 차. 가득 달아도 약간 덜 차. 딱 좋아. 집에서 소주잔으로 밑장 까는 사람들은 이걸로 마시면 돼.
와, 이거 깔면 밑잔 깔릴 리가 없겠네.
아, 밑장 깔릴 리가 없으니까. 양 자체가 좋으니까.
그쵸?
맛있다. 이게 고구마 소시지라고?
근데 안에 고구마 다 빠졌지. 흩어졌어 이 안에서. 어쩔 수가 없어.
어쩐지 너무 달더라. <laughs> 아까 먹을 때.
자, 이제 또 딴 소주 한번 먹어볼까 이거?
딴 거 할까? 뭐 먹어?
요번에 좋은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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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맛있나?
좋은데?
잠깐만, 내가 이거 생각해보니까 좌우 반전해가지고 글자가 반대로 보이네. 됐다.
오, 됐다.
이제 좋은데이 정확하게 글자 보인다.
좋은데.
와, 생각해보니까 아까 참이슬도 반대로 보였겠네.
다시 등장하는 참이슬.
야, 이제 알았다.
다시 등장하는 참이슬.
좋은데이는 도수 차이가 큰가?
아니야, 차이 안 나 거의.
아, 진짜? 얘 지금 얘가 16.9거든?
좋은데. 안 나와 있어. 16.9 똑같아.
아, 얘 똑같네?
조금 맛 차이가 난다. 근데 우리는 이슬 많이 먹었잖아.
아, 얘 첫 차는 또 여기서 또 약간 좀 상큼하다 해야 되나?
아니 이게 좀 뒤에 좀 더 뭐가 올라오는 느낌이 있는데.
나 이번에 한번 계란 요거 한번 탐내본다 이거. 계란 요 계란은 양념 가득 묻혀가지고 이렇게 먹어야 돼.
이런 것도 알려줘야 돼.
왜?
자, 일단 계란 얹어. 또 오지게 얹어. 응? 또 오지게 얹어요. 아, 이게 스푼이 없어서 조금 아쉽네. 이거 다른 데 가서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거 다 알 골라냅니다. 원래 이게 국물에 이거 딱 뽀개가지고 쪼아가지고 먹으면 이게 감칠맛이 어마어마하거든.
아, 노른자, 노른자. 국물 노른자 깨가지고. 아, 그렇지, 그렇지.
어마어마하거든.
이게 노른자 퍽퍽함이 이 국물 맛이 다 잡아줘.
그렇지, 약간 부드럽게 넘어가는. 요거는 빈 거는 국물 따라가야지.
여기 국물 따라가지고. 아, 국물 따라가지고.
스푼 가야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야 이제 여기 딱 씹었을 때 그 안 약간 우리 고기만두 육즙 팡 터지듯이 이렇게 국물 팡 터지는 거 먹을 수 있어.
아, 준비 다 됐는데 거의. 지향이 내려와가지고 하는 거 어떤데?
바로 그냥.
<laughs> 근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니다. 지금 내려와야 된다 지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나는 일한다. 열심히 일하면 된다. 나 그냥 일 열심히 할게.
<laughs> 그래 그래.
계란 으깨기는 꼭 앞접시에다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욕먹어요. 맞지? 갑자기 혼자 먹으면 해야 되는데
혼자 먹으면 해도 되는데, 같이 먹으면은 함부로 으깨면 안 돼.
약간 뻑뻑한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 계란 으깨는 거.
한번 먹어볼까 이제 또. 좋은데 생각보다 이게 안 네.
오늘 근데 술 좀 잘 들어간다.
니 자취할 때 그때 생각나? 대학교 앞에서 자취할 때. <laughs> 와, 그때도 생각해보니까 소떡소떡 그때가 최초였어. 2010년도. 그때가 최초의 소떡소떡이었다 생각해보니까.
내 자취방에서 소주 먹을 때 그때.
그때 쓰러졌지?
거의 술 안 했죠.
확실히 쓰러졌다 그때. 그때는 그리고 템포도 진짜 빨랐어.
하여튼 풀 잘 안 먹어요. 내가 아까 계속 지켜보는데 풀 잘 안 먹어.
아니, 풀 먹고 있던 뭔 소리 하는데? 아, 브로콜리.
계속 풀 계속 살아있어.
아, 진짜? 브로콜리.
아 그리고 야, 좀 브로콜리 좀 작게 넣었던 거. 머리 하나로 그냥 뿌리채로 다 넣었네 그냥.
큼지막하게.
아, 브로콜리 달다. 또 요건 이제 딱 적셔가
그렇지. 원래 이게 정석.
찍먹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정석 딱 해가지고.
아, 사실 아까 전에 야, 이게 또 같이 먹을 때 이런 거 약간 좀 비매너인데.
아 이렇게 싸먹는 거나. 왜냐면 기름이 들어가거든.
같이 먹을 때, 이런 것도 약간 사실 비매너인데.
기름을 합해야 드시면 됩니다. 먹는 스타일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
얘가 먼저 넣어서 전 넣은 거예요, 여러분. 니 왜 넣는데?
아니 거짓말 하지 마.
내 넣는 거 싫어하는데.
약간 먹을 때 엄청나게 행복해했다. 이러면서 기름과 그 소스의 딱 그 만남. 굉장히 술 먹방인데 떡볶이가 너무 맛있다. <laughs>
근데 소주랑 떡볶이 나쁘지 않아.
좀 잘 들어가네.
근데 이게 무슨 먹어도 먹어도 안 줄드는 것 같다. 잔이 작아가지고. 하필이면 내가 소주 잔이 두 개 없어.
괜찮아. 천천히 먹자.
밤은 길다 알겠나?
조금 위험하면서.
아, 그래?
그냥 먹자. 굉장해. 고추 괜찮네. 또 가야지. 요즘엔 떡 빼고 토핑으로 먼저 소시지로만.
아, 떡 빼고? 확실히 소시지나 이런 게 난 좀 더 맞는 것 같아.
소시지가 납작 만들어.
납작만두랑은 약간 좀 간이 있는 애들.
여기다가 느끼함을 딱 잡아줄 고추 하나.
그렇지. 고추 필수. 난 여기 안에서.
하나도 안 느끼하다. 우리 아까 납작만두 많이 구운 것 같은데 별로 안 되네.
내가 말했잖아.
아, 만두 좀.
안주 부족하지 않겠나.
그냥 떡볶이가 좀 남아서.
근데 술이 너무 많이 남았어. <laughs> 이게 잔이 작으니까 안 줄어.
술을.
잔이 컸으면 진짜 지금 뭐 벌써 뭐 거의 한 병은 끝났어 지금.
벌써 한 병은 마셨겠다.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네. 술자리가 길어진다는 거.
근데 중요한 거 우리 아직 대장부도 안 땄다 이거. 이거 한 맛은 봐야 되는데 이거 지금 맛볼 사이즈가 아닌데 지금.
야, 벌써 두 병? 지금 얘도 먹다 말았고 얘도 먹다 말았지.
라면 하나 까야겠는데 이거?
일단 먹자. 일단 먹고.
아, 내가 지금 또 컵라면 또 두 개 사놨거든?
알았어, 알았어. 무슨 컵라면?
열라면 샀다.
아, 그놈이 열라면 엄청 좋아하네.
근데 열라면 왜 싫어해?
별로 그렇게 맛있진 않았어.
아, 괜찮아.
난 참깨라면이 맛있어.
아, 근데 좀 매운 거 좀 싫어한다 얘가. 매운 거보다 약간 좀 담백한 거.
아니, 라면은 좀 약간 담백한 게 좋아. 난 그래서 약간 참깨라면이 좋아. 참깨라면도 약간 매콤한 맛이 있긴 한데 약간 고소하거든.
어제도 약간 좀 그거 보더만 그 뭐지? 어제도 빨간 국물보다는 약간 좀 허연 국물 이런 거 보더만.
계란 하면 우리 병지밖에 생각 안 나네. 우리 인성 플레이 우리 병진 씨야. 냉면에 계란을 정해 먹지?
그때 좀 약간 좀 식사 예절이 없었네.
너무 너무 테이블 매너가 없었어.
그때 약간 좀 테이블 매너 부족했어.
<laughs> 냉면
그때 사과를 지금 할게. 내 두 개 몰아 지금.
아니다. 그 정도 자비는 있다. 하나씩 능갈라 먹자. <laughs> 계란 볼 때마다 난 병진이 생각에 눈물이 앞을 가리네.
난 계란 볼 때마다 스트레스다 진짜.
아, 눈 깜짝할 사이 계란이 병진이 입으로.
지금 이 계란도 없어질 수도 있지.
아, 충분히 먹어. 하나 더 까면 돼.
또 계란 얘기 나왔으니까 또 계란
계란 하나 마무리 하나.
딱 먹어. 다 이걸 딱 또 씹어가지고 따라.
맛있지. 아, 난 그래도 역시 난 이걸 포기할 수가 없다.
아, 노른자 국물에 섞어 먹은 거.
아, 쓱 까먹는 것보다 이렇게 이게 떠먹는 게, 아, 진짜 이게 진짜
떠먹는 거. 나는 이 떡볶이 국물하고 노른자가 같이 먹는 거 너무 좋아해.
토핑?
솔직히 그 노른자만 먹으면은 좀 아쉬워. 너무 퍽퍽하고 좀 맛이 아쉬운데 국물 섞이면 진짜 맛있어.
원래는 아까 그 냉면 있잖아요. 냉면에 계란 똑같이 먹거든요. 일단 계란을 풀어.
아, 노른자 먼저 먹고
그 다음에 계란에 이제 그 노른자 빈 공간에 면을 얹어요. 먹으면 이제 계란이랑 면이랑 먹는 건데.
내 다음에 내가 그거 꼭 해볼게.
아, 한번 해봐라.
그거.
떠야 돼.
그거 한 맛평가 내가 한번 들어간다. 내 긴장하고 있어라 여기.
아, 근데 먹어도 먹어도 안 준다 술이.
말했잖아 이거 잔이 작다, 잔이 너무 작다니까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걸로 한 30잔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진짜 잔. 아직도 이만큼 나왔어.
말이 되나?
병진이 편집 오래 해야겠는데.
야 이거.
근데 좋은데 얘가 아까 조금 먹을 땐 몰랐는데 좀 한 따위 실어서 먹으니까 뒤에 쓴맛이 확실히 좀 느껴져.
뒤에 좀 올라오지. 뭔가 올라와.
아, 뒤에 좀 올라와요.
이슬은 근데 초반에 먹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그런 느낌은 없었거든.
아, 이슬이 나는 약간 내 most가 이슬이란 말이야.
근데 이슬?
그 목 넘김도 부드럽고 좀 쓴맛이 좀 덜해. 아, 근데 좋은데 이 뒤에 쓴맛이 생각보다 조금 세네. 요번에 대장부 한번 까볼까? 광고만 보고 나 한 번도 맛을 안 봤어.
나도 한 번도 안 먹었어.
알코올 좀 세네 얘. 21도네.
오, 21도네.
와.
오리지널이 몇이지?
그러니까 오리지널이 23도인가?
오리지널이 한 20.
오리지널도 거의 한 20도 가까이 되는데 얘는 좀 독하겠네.
이거 좀 독하겠대요.
좀 차이가 좀 있어. 약간 백세주 생각난다 이거?
오?
향은 좋아. 향은 약간 통과.
진짜 백세주 느낌. 약간 그 대나무 술 같기도 하고.
맞아 맞아. 좀 대나무술 생각나는.
약간 대나무 술처럼 약간. 근데 야, 너무 화학 냄새 안 나 또. 뭐지?
백세주에 좀 가깝다라고 말해야 되나?
독하긴 한데 향이 되게 좋다.
굉장히 깔끔하다.
뭐라 해야지? 약간 얘네들보다는 조금 그 알코올 향도 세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게 뭐라 해야 되지? 풍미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조금 더 낫네.
맞아 맞아 맞아.
야, 대장부가 조금 더 낫네. 근데 도수도 높은 만큼 약간 근데 알코올 그것도 좀 있다.
살짝 그 센 게 느껴져.
센 게 느껴져. 근데 그만큼 풍미도 뭔가 올라와. 근데 이것도 괜찮다 되게. 이거 좋아하는 사람 이거만 먹겠다.
그냥 백세주 좋아하는 사람들이 대장부 좋아할 것 같아. 되게 색깔 있다.
그냥 골라하는 거 치고.
그 푸른밤도 진짜 좀 차이 있다며.
아, 푸른밤도 이게 참이슬 후레쉬랑 오리지널 뜻이 푸른밤도 긴 밤 짧은 밤이 있어.
오.
그 마트 같은데 많이 파는데 편의점 잘 안 팔아.
원래 푸른밤 같이 해가지고 비교해 보려고 그랬는데 푸른밤을 못 구했어요.
편의점이 잘 안 팔아요. 술집에서도 가끔씩 팔긴 하는데 나도 그때 서울에서 친구랑 술 먹다가 푸른밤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친구 여자친구? 자자, 오케이, 거기까지 하자. 미안하다.
대장부 꺼내겠네.
내가 대장부 꺼내자.
아.
미안하다.
이걸로 짜내야겠네. 안 되겠네.
내가 미안하다.
<laughs> 이걸로 짜내야겠네.
아이고, 내가 실수했네 이거.
이걸로 짜내야겠네. 안 되겠네.
되게 뭔가 양주 먹는 느낌이라고 하긴 양주에 물 탄 거 먹는 느낌?
아니야, 나는 뭐라지? 중국 술 사케 같은 거? 조금 사케만큼 엄청 깊은 맛은 안 나. 근데 약간 비슷한 풍미는 나.
나는 약간 좀 양주에 물 탄 거 같은.
양주에 물 탄 거 같아? 향 때문에.
아니 그게 이게 맛이 공백이 있어. 딱 처음 먹었을 때는 그 맛 있잖아. 처음 먹었을 때 그 깔끔한 맛. 그리고 그 중간에 공백이 있어. 그리고 뒤에 향이 와.
그건 되게 부드러운데 나름.
부드러워. 약간 좀 탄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탄산? 약간 사케 느낌이야. 나는. 이렇게 향이 좀 좋은 거.
술은 뭐 순위를 매기자면?
아, 이게 좀 근데 이게 대장부가 완전히 약간 좀 달라.
대장부는 달라.
그러니까 아예 얘네들을 먹을 거였으면 좋은데이랑 뭐 참이슬이랑 뭐 처음처럼 얘가 향이 이렇게 날 줄 몰랐어요.
달라 대장부는. 좋은데이랑 이슬은?
좋은데이 중에 이슬은 당연히 이슬. 좋은데이는 조금 모자라. 뭔가 그 뒤에서 갑자기 그 먹고 나서 다시 목구멍을 타고 올라오는 그 향이 좀 약간.
내가 알기로는 서울 지역은 좋은데이야.
아, 근데 나는
그러니까 서울을 적으로 되돌리겠다. 서울 사람들 싫다. 약간 요런 뜻으로 받아들여도 되겠네.
아, 그런 뜻이 아니라 진짜 진짜 먹방러가 지금 네가 지금 물타기를 시도하는 거야 지금.
<laughs>
소주가 음식 가지고 지금 물타기를 하는 겁니까? 지금 어마어마하네. 니 지금 짜파게티 먹었다고 짜짜로니 무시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오,
와, 진짜 나쁜 놈이네 이거. 니는 뭐가 <clears throat> 뭐가 원래 worst가 있었지.
좋은데이보다는 난 원래 약간 이슬 파였어. 나 원래 이슬 파였어.
아, 원래 있었지.
입맛 차이인 것 같아. 입맛 차이.
입맛 차이긴 해요. 사실 입맛 차이고 그리고 또 약간 또 개인차고 나는 약간 뒤에서 이걸 느꼈는데 또 어떤 분은 이슬이 또 그럴 수도 있고.
입맛 차이. 입맛 차이. 나 이거 빨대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아, 내가 이거 빨대를 왜 쓰는 줄 알아?
왜?
디저트 먹을 때 한 번씩.
아, 그러니까 이제 이 빨대로 자연을 좀 더 파괴하겠다. 약간 요런.
아니 그 뜻이 아니라. 아, 또 킬 붙었네. 아, 못했어.
아, 즐겁네.
아, 빨대 먹을 줄 모른다.
왜?
아, 누가 이렇게 먹습니까 빨대.
아, 빨대 이렇게 먹어야 내가 빨대를 잘 안 써가지고.
빨대 먹을 줄 모르네. 아, 이걸 먹어야 된다고. 아, 진짜. 아, 뭐 구독 취소 여러분 많이 좀 해주세요. 아, 좀 갈고 닦아야겠네. 아, 좀 이렇게
빨대를 먹을 때는 요렇게 약간 요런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아니 다 까면 안 된다고. 이렇게 조동하면 살짝 따가지고 이렇게 따고 이렇게.
이렇게 다 따지 말고 살짝만 따가지고. 바이바이.